자, 그 다음 질문 봅니다. 자, flip learning. flip 하면 뒤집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flipped learning 하니까 일반적인 그, 하- 그 교육이 아니라 뒤집혀진 교육. 그러니까 뭐 좀 새로운 교육 방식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근데 뒤집어진 교육이래. 학습. 자, 이러한 것들은 allows for, allow for 하면은 enable이랑 같은 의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가능하게 하다. 다양한 학습 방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Educators often physically rearrange their learning space. 교육자들은 종종 어, 물리적으로 그들의 학습 공간을 재배치합니다. To support either group work or independent study. 그래서 뒷받침하기 위해 either A or B죠. 음. 그래서 group work나 아니면 독립적인 공부를 뒷받침해주기 위해 그들의 학습 공간을 재배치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칠판 있고 그 다음에 학생들 앉는 그 의자들 일렬로 이렇게 줄로 이렇게 딱 돼 있잖아, 보통. 근데 그거를 갖다가 그 공간을 다시 바꾼다는 거지. 뭐 independent study 할 거면은 뭐 벽을 벽 쪽을 바라보게끔 쫙 할 수도 있고, group work 하면은 안쪽에 책상들 모아가지고 팀으로 만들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네 명이서 서로 마주보게 하는. 자, 그래서 they create flexible space. 그들은 유연한 공간을 만듭니다. In which students choose, 학생들이 선택을 한다. 뭘? When and where they learn. 언제 그리고 어디서 그들이 공 이제 공부할지를 선택하는 유연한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이 flip learning 하는 교육자들은. Furthermore, 더군다나 educators who flip their class, 뒤집다. 자, 그들의 교실을 뒤집는 이러한 교육자들은 are flexible in their expectation of student timeline for learning and in their assessment of student learning. 자, 그래서 그들의 기대에서 유연합니다. 학생들의 그 일정표, timeline, 학습에 대한, 그리고 그들의 평가, 학생 학습에 대한. Of는 뭐뭐 의도되고 뭐뭐에 대한도 되고 평가에서 유연합니다. 그러니까 요 말은 우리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학생들을 음, 그런 식으로 학생들을 뭐 평가하고 그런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평가 방식에서 좀 굉장히 유연하다. 어, 그러니까 뭐 어떤 학생은 뭐 한 학기 동안 챕터 오까지 나갔어야 되는데 챕터 삼 정도까지밖에 이해를 못했어. 어, 그래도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어, 일정표에 대해서 뭐 이렇게 신경 안 쓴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음. 음, 뭐 저기 유럽 방식인가 보지. 자, in the traditional teacher-centered model. 그래서 전통적인 teacher 선생님 이렇게 하이픈 centered 하면 뭐뭐 중심적인 선생님 중심적인 그 모델 속에서는 teacher is the primary source of information. 선생님들이 정보의 주요한 원천입니다. 그 결과 students are actively involved in, be involved in 뭐뭐에 관여하다. 학생들은 적극적으로 관여하게 됩니다. Knowledge construction. 지식 건설에. 지식 건설이라는 얘기는 뭐야? 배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Learning. 음. 답은 오 번이겠다. 야, 이 전통 뭐 전통적인 교육 방법이 안 좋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이 본문에서는 하여튼 전통적인 교육 방법에서가 아니라 요 말이 나오는 거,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거는 flipped learning이 돼야 되잖아. 근데 없었단 말이지. 자, 그러면 이제 보니까 by contrast, 대조적으로 the flipped learning model shift instruction, 자, 그 instruction을 이동시킵니다. 학습자 중심의 접근 방식으로 어, 접근 방식으로 그 instruction을 가르 여기서 instruction은 가르침이라고 해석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teaching을 이동시킨데 학습자 중심의 접근 방식으로. 자, 콤마 where이니까 계속적이죠. 그러니까 그리고 거기선, 그러니까 이 접근 방식에서는 이런 얘기야. In class time, 교실에서의 시간은 쓰여집니다. 자, 이거는 spend 시간 ing 이거죠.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해주고, 자, 주 토픽 주제를 탐구하며 그 수업 시간들은 보내어집니다. In greater depth, 더 깊이 있게. In in depth 하면 깊이 있게. 근데 greater니까 더 깊이 있게 주제를 탐구하며 보내어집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이제 교과서만이 아니라 뭐 참고 도서도 읽어보고 막 그러면서 하나를 배우더라도 굉장히 심화 있게 배운다 뭐 이런 얘기지. 그 결과 학생들은 이 지식 건설에 적극적으로 관여하고 배움에. 어. <clears throat> 자, as는 뭐뭐 하면서, 뭐 because라고 근데 해석해줘도 되겠다. 그들이 참가하고 평가하면서 그들의 학습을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방식으로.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시험 봤는데 시험 봤는데 이십 점밖에 못 받았어. 그러면 솔직히 그게 의미 이렇게 막 그 보람차고 의미 있다라고 말하긴 그렇잖아. 그지? 근데 이거는 학생 개인별마다 약간 좀 다르니까 딱 봐도. 어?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방식. 어 나는 뭐 예를 들어서 경제 배우는데 아무런 관심이 없어. 근데 화학만 굉장히 막 공부해보고 싶어. 그럼 뭐 경제 뭐 그런 거는 안 하고 화학 쪽만 들입다 파는 거지. 학생 중심이니까, 학습자 중심이니까. 그러면은 그게 이제 의미가 있겠죠? 어. 그래서 meaningful, 의미 있는이라는 얘기는 보람된. 음. 자, 여기까지.